했다.
세현 일로 나와. 세현 일로 나와.
아니
들어가죠 민성. 세준 네가 내려. 세준 네가 내려.
아니 그냥 돈을 받고
아니 켈미고 어쨌는데 저 있네. 저걸로 해라.
다음날 정신
세현 앞장 여기.
아니
민성 나와줘. 뒤에 거 봐. 제이. 뒤에 거 봐줘야 돼.
없다 없다. 하고 와야 된다.
계속 가, 계속 가. 뒤에 있어, 뒤에.
아, 아니야. 붙여갖고 와. 붙여갖고 와. 붙여갖고 와. 왜 뛴다. 왼쪽 뛸게. 왼쪽 뛸게.
세준 두 개. 아니야.
아유.
아무도 안 하나.
아, 됐어.
민성 봐줘야 돼. 민성 봐줘야 돼.
아, 하이라이트
처리하고 와야 돼. 처리하고 와야 돼.
관종 같잖아. 아, 싫어.
세현 세현 세현.
동호가 진짜 와봐라. 돈 온나? 같이 진짜. 아니, 인스타에 올리자. 왜?
하나 가자.
빨리 가자.
나가줘야 돼.
열좀
민성.
근데
민성 볼 받아. 상해 움직임.
뛴다. 안으로 가서. 와.
하나 빠져야 돼. 하나 빠져야 돼.
뭔지 알아?
이정 가서.
아니야.
이정
다시 만들어도 돼 민성.
아니 댄스 그 이정 있잖아.
이런 거 민호가 좋아하네.
이정.
태연아.
이정 저쪽이 약간 씨발 할맛이 돼가지고 이대
그 버릇이
민성 민성.
새끼야.
내가.
지금
해줘. 어, 까비.
근데 능력이 좀 많이 가해지나 애들은 그래서 그래가면
네. 거기서 계속 주고 거기서 서 있지 마.
이정 그지?
맞지.
맞지?
아니 씨발 그 이제가 그 날파리 잉 나온다.
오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수비 수비!
오자, 오자, 오자. 싸, 싸, 하나 가자.
선이 원래 컸다 이거.
우리 지역이잖아.
선이 원래 근데 원래 컸다.
아, 다 잡아. 아, 아닌데.
반대편 상해.
아, 존나 더럽다. 아, 이거 올리지 마.
아, 임시정하게 임시조장.
아, 이 새끼 뭐, 나 어플 같은 거 뭘 꺼지는
따라와 따라와 따라와.
아, 이거 밀어넣으시 이거.
내 거.
아, 존나 더럽다.
아, 왼쪽.
아, 진짜.
머리 아프다, 머리 아파.
아, 더러워.
아, 그런 거 비슷한 있어?
새우 새우.
빠르게. 안으로.
다른 거 보면 안 되나?
내가 알잖아.
아, 싫어. 나 내가 내 살 보여줘. 아, 씨발.
건우 좀 더 뒤로 가서 받아.
형 너무 붙었다.
오케이, 형. 아, 씨발, 체형은 왜 이렇게 약하지, 빨리.
아, 미안.
아직도
지금이야.
아,
안 돼.
아니, 시간 봐.
형도 아닌데.
왜, 씨발. 아,
네? 할래요?
안 해. 용호야. 용호야.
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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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귀여워 하고 있네.
윤동 깊게. 지금.
나줘, 나줘, 한번 놔줘.
아, 소리 존나 좋다.
받아줘.
이거 해줘, 해줘.
야, 빨리 하자. 항상 몇 분이야?
6분이요.
어휴.
아야, 나가자. 온다. 왼발, 왼발.
졌다 지금.
앞에 뒤 거 니가 잡아.
아, 씨발.
이거 왜 찍어?
니가 왼쪽 하나 좋아.
야, 이거 어떻게 지우냐?
응, 모찌왕.
아, 빨리 지워줘. 아, 빨리 지워라.
안으로 움직여.
응, 모찌왕.
아, 씨발, 지워봐. 내 발로 다 떨어진다고. 아, 빨리.
아, 알았다.
다시 창에 위로, 창에 위로.
뒤집어 뒤집어 그러지 마라.
민수아 밑으로.
지워라. 아, 씨발, 지워라.
아, 이거 올라가야 지지지. 형 그거 했잖아.
아, 씨발, 안 한다, 지워라. 아, 왜 그래, 내한테.
맡겨, 계속 맡겨.
아니, 니 태그 해라. 다시 올려라. 태그 올려라. 태그하고 올려라. 올렸냐? 아, 이거 태그하고 올려라.
형.
골 봐라!
나와야 돼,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
씨발 세 명 차이
다음
지가 안으로 들어가나.
누구? 왜, 뭐 했는데?
세 명 차이 키퍼 가다 그것도 아니 그것도 세 명 이렇게 같이 있던데.
아, 씨, 이 새끼 내 스토리.
나 금요일마다 이거 하러 와야지. 이거 대가리 또 맞았나?
아, 이 새끼.
천천히, 천천히.
아 그냥 아니 그냥 대화 나누지 마라. 아, 뭐 씨발 뭐 헤딩하려고 하는데 뭐, 아, 뭐 소아마비 아픈데 막. 아, 이지랄 존나 뭐 축구 한번 뛰었다니까.
마비까지 아픈다. 마비 아픈다. 큰일 났디야.
그래 진짜.
준비해라.
뭐 나올 사람 없는데.
말해줘야 돼, 우리 준비 안 된다.
아, 씨발 뭐.
승모해 봐.
목이다.
아, 니 준비.
정해 위로.
승모를 바꿔랬지?
걸어가, 걸어가.
너는 네 중앙에서 내가 계속 얼마나 찌를 끼다. 니한테는 무조건 줄 끼다.
어, 씨발 갑자기 몸이 왜 이리 무겁노?
피버 골대 바로 앞에요.
무조건 계속 골대 앞에 내 니 있으면 무조건 니한테 줄 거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공간만 살짝이라도 놔도 무조건.
얼마 조금만 버텨주면 아니면 네가 한 번에 확 가뿌든지. 한 번에 가도 되겠던데.
여기 앞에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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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오른발 오른발 하나 오른발. 잡았다 이거. 잡았다 이거. 다 잡았어 임도. 야! 왼발. 뭐야 왼쪽 하나 있다. 이거 이제 끝. 나줘 나줘. 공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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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바.
형 상황이 안 보이잖아. 형 저기 있으면 아예 확보했던 그 호이포랑 수비 사이에 있는 거 어떻게 해주냐고. 형이 발 벗기도 있는데. 아예 확보가 있으면 쉬운데.
수비 뒤로 한번 돌아서 확 놔뿌라. 무조건 그 타이밍에 대단한 데 주면 되니까.
그래. 형은 등진다고 등졌는데 거기 두 명이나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해주냐고.
수비 뒤에 한번 들어갔다가 한 방에 탁 해놓으면 니 잡으면
아니 저 가운데 설 때요?
어, 뒤에서 뒤로 올라가면 난 중앙에 쑤셔주는 거 좋아하거든.
네. 한번 제 멘트 뒤로 갔다가
어, 뒤로 돌아서 이마 등 뒤로 하면서 당겼다가 확 뛰어놓으면 못 잡잖아.
뒤로
그때 해결을 하든지 뭐 아니면 버텨주든지. 알죠?
정찬아.
체력이 달리가 한번 뛰고 나오면 와.
오 꼬리가
한 60, 70%는 버텼다 이거 계속 들어갈 때. 트래핑 삐꾸 조금 나가고 그랬지. 삐꾸만 안 나면
70% 어떻게 하자고요?
삐꾸 안 나고 트래핑 잘해주니까 공격하기 바로 공격이잖아.
네.
슈팅 바로 나오니까 좋던데. 난 계속 쑤시면 좋던데.
아, 알겠습니다.
어차피 이래 공격 하나 그 공격 하나. 난 이게 지금 더 확률적으로 높은데 지금.
그러니까 그 가운데 버텨준 사람이 없어요, 우리 팀. 약간 스타일 다.
어, 다 앞으로 나가잖아.
네. 약간 사이드 자꾸 벌리고 그냥.
오, 동훈아.
<laughs> 계속 맞았다.
너무 안 돼.
동훈.
모르고 했잖아. 너무 모르고 했잖아. 모르고 했잖아. 그래, 모르고 했잖아.
괜찮아.
성찬 들어가.
오늘 많이 맞았어 아까.
괜찮나? 모르고 했어요. 어쩔 수 없다.
오늘 학부모한테 혼나서 그래.
네. 미안해요, 미안해요. 네. 됐다, 됐다.
물자 물자.
물.
사케라, 사케라, 사케라.
형 막 강영욱이야?
야, 니가 니 수모 잘 안 지키는 거 같아, 니가.
아, 존나 한다.
나 오늘 계속 찍었는데 또 못 찍으라고.
아이씨 째졌다.
보자. 아이, 괜찮아. 하다 보면 찔 수 있지. 괜찮아.
경호도 한 번 찍었잖아.
너무 많이 찍었어.
나 다 찍었어.
난 내가 올 때마다 죽방을 맞는 것 같아. 매주. 오늘도 맞았어.
근데 형님도 약간 이제 몸싸움 하는 스타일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아, 몸싸움.
그게 어쩔 수 없어.
쭉 나가, 쭉 나가.
제일 맞으면, 동우 잘 맞으면 나도 한번 욱 올라오는 게 있어가지고.
예, 형 보여요.
어.
형 그래도 예, 어쩔 수 없지 뭐.
일부러 하는 거 아닌데, 아는데 그냥 뭉쳐. 일단 몸에 상처를 맞으면.
와, 피 존나. 괜찮나?
앉아 앉아 앉아.
뭐 동훈 씨 놀러 갈까 오늘?
소주 한잔 해야지.
저래서.
오, 나이스 럭키. 오늘 몇 개 안 먹혔지?
아.
근데 불안하다.
왜?
또 질까?
아, 피 안 멈춘다, 씨.
승부가 뭐가 그리 중요한데.
어디? 근데 승부를 떠나서 좀 다 같 아니 그러니까 다 같이 노력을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자꾸 놀자판으로 멘트 안 하고 혼자 그래 따로 놓으면
그래 하면 다친다.
주면 가야 돼 이제.
그거 하려면 욕하면 안 되지.
안 가야겠다.
가야 돼.
수영 아이비가 안 와 이제.
수영 오른발, 오른발 수영 왼발.
풋살 안 할란다.
아니 정작 왜 그래서 댓글이 나노? 와, 나 진짜.
아, 피가 안 멈춘다, 씨.
수비해라 수비. 보자. 아랫니.
안에 다 터졌다, 지금 이거. 아, 씨.
뭐야?
나가야 돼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그냥 공으로 내 얼굴 안
공 맞았다고. 수비하자 수비하자.
힘든 나야 돼. 나오라 해라.
아, 또 무너진다. 아니 실수하면 어수선하지 말고 끝까지 일단 수비하고 하라니까. 그냥 끝까지 하라니까 왜 그것을 멈추냐고. 상대가 하고 있는데.
일단 좀 해라 좀. 아, 뭐 하고 있는데 저 성질 내고 그냥 다.
무너진다.
쉬었다 했습니다.